예, 팔월 이십육일 이매신성교회 새벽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음, 비도 오고 날도 굽고 또 무더운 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바라기는 우리 이매신성교회 성도님들의 삶과 마음과 영혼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기 같은 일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능력과 말씀으로써 우리의 마음과 삶을 세울 수 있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표대를 향한 경주를 진력할 수 있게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복과 능력으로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신다라고 선언하신 다음에 예, 어, 구체적으로 예루, 그럼 예루살렘에서는 어떤 일이 있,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어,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그거는 예수님이 희롱당하고 능욕당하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정확하게 어, 음, 영어로 말하면 수동태로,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수동태로 당하고 당하고 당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시작 어, 하신 이후로 예수님은 그냥 능동적이고 적극적이셨어요. 모든 행동은 자기가 결정하시고 그 결정을 자, 자기가 주도적으로 해나가시며 이루며 성취하셨습니다. 권능과 위엄이 넘쳤고, 넘쳤고 영광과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그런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못하세요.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보여주시고 이루셨던 그 메시아께서 무기력하게 끌려다니다가 조롱당하다가 내맞다가 끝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뭐지? 제자들은 당연히 이해할 수가 없죠. 이게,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근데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 대가로서, 그 죄의 죽음으로서 죄의 대가를 치르신 이후에 우리에게 은혜와 복과 구원을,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고 그 명확한 이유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그 처참한 순, 수난과 조롱과 모욕을 견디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가진 것이 있습니다. 명확한 것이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십자가를 통해서 대, 이루실 대속, 대속과 그리고 부활이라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역의 명확한 목표처럼 우리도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삶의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했던 표대, 소망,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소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거기에는 예수님만큼은 아니겠지만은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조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싫어서 아우 야 내가 야 내가 잘한 건 다 참아도 이런 꼴은 내가 못 당하지 하면서 야 나 이거 못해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삶의 길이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과 사명과 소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꽃길이 아니에요. 거기에는 조롱과 모욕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됩니다. 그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길을 갈 때 순종함으로써 그 길을 넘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과 그 영광, 영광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 오늘 하루의 삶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겠지만은 내가 내키지 않고 정말로 싫어한 일도 있긴 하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 명령하시고 부탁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승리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 가운데서 온전히 살아가시는 이매신성교회 교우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모습과 그분이 이루셨던 일들, 그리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당신 모습대로 당신께서 맡기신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고자 합니다. 함께 하시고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